이야기가 있는 송운당 하경서재입니다. 월영 이순옥 시인과 함께 여주에 있는 명성황후에 관한 자료를 담고 있는 감고당에 다녀왔을 때 시인이 쓴 시를 보면서 김동인 작가의 젊은 그들이 대비적으로 떠올라 가슴이 설레었답니다. 여러분은 근대 소설에서 가장 많이 기억하는 소설가는 누구인가요? 어떤 소설가의 작품을 가장 많이 읽으셨나요? 제게 누가 묻는다면 저는 김동인 작가라고 말할 것입니다. 감자를 읽고 복녀에게 슬펐고, 배따라기를 읽으며 형제의 아픔에 슬펐고, 광염소나타를 읽으며 천재의 광기에 슬펐고, 발가락이 닮았다를 읽으며 슬펐고, 붉은 산을 읽으며 이민족에게 당하는 서름에 겨운 정의코 삭세 삶에 대해 슬펐고, 약한 자의 슬픔에선 희망도 보았지요. 근대 소설에 관하여는 중학교 시절에 거의 다 읽었습니다. 그중 김동인 작가 본인이 생활고로 인해 가장 수치스럽게 여기며 생계를 위해 동아일보에 300회에 걸쳐 연재했던 젊은 그들이 흥미진진하여 가슴 뛰며 읽었는데요. 그러나 작가는 이렇게 고백하지요. 나의 처녀 장편 젊은 그대는 통속소설이었다라고요. 젊은 그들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대원군을 숭배하며 난세의 나라를 위해 몸을 바치는 인물로서 활민숙의 영수인 이활민, 빼어난 미모와 학식을 겸비한 여인으로서 남장을 하고 복돌이란 이름으로 활동하는 이인화, 영웅적인 인물로 자아실현을 위해 힘쓰는 청년이며 이인화의 약혼자인 본명은 명진섭인 안재영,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자신의 전부를 바치는 기생으로 유일하게 살아남는 연현, 안재영과 의형제의 관계를 가진 명희노 등이 민족의 영웅으로 추앙을 받던 흥선대원군의 민비 일파에 의해 실권하자 대원군을 따르던 젊은이들이 활민숙이란 비밀 결사단체를 조직합니다. 그곳에서 그들은 서양 학문과 무술을 익히고 무기 사용법을 배우지요. 활민숙 숙생들인 안재영, 이인화, 명희노 그리고 연현 등이 대원군을 추대하기에 온갖 노력을 다합니다. 그러나 이들 중 안재영은 민겸호의 집으로 들어가다 발각되어 총살형을 당하고 맙니다. 임오군란이 일어나게 되자 활민숙 숙생들은 새로운 활기를 찾게 되지만 대원군이 청나라에 납치되자 민비 세력이 다시 득세하게 되고 일본이 강제로 제물포 조약을 체결하게 됩니다. 조선은 종말로 치닫게 되지요. 국운이 이에 이르자 활민숙 숙생들은 스스로 자결의 길을 선택하게 되며 재영과 인화는 독배를 마시고 비극적 운명을 마치는 내용으로 딱히 말하고 있지 않지만 흥선대원군과 민비의 대결에서 흥선대원군의 시대가 끝났음을 말하고 있다고 봐야지요. 시아버지인 흥선대원군과 민비의 역사를 반추하면서 들어보세요. 월영 이순옥 시인이 당신을 알고 싶어요. 명성황후 감고당에서 읊은 노래를요. 당신을 알고 싶어요. 명성황후 생가에서 월영 이순옥.
손때 가득 묻은 기억, 오래된 것은 세월의 무덤에 두라. 생각은 자유를 다투기 어려운 법. 때론 엉뚱한 길이 목적지로 인도하기도 하려니 홀로 공포의 최대치가 명치를 찌른 그날, 가장 아름다운 것이 가장 치명적이고 위험하다. 그 어둠, 그 소리, 그리고 그것에 가려진 그림자. 진실된 눈동자는 유죄였다. 완전히 해결되지 않은 비밀은 주머니 속 철핀과도 같아. 찰나의 아미를 내려도 나락으로 떨어질 것 같은 눈빛, 그 아슬한 감정의 칼 위에 선 마음의 틈을 타고 뻗는 푸른 오기. 엇나간 길은 찾기 어려워라. 뒤틀려버린 오갈 수 없는 길, 돌아올 수 없는 계절 앞에 찍힌 물음표가 무엇이든 더는 상관없으리. 숨 쉬는 것만큼 익숙하면서 어색한 침묵만이 다시 2막을 열 수 있으므로 감고당 잔설 속에서 매화 피어나듯.